보입니다.
자, 이재민 출발했습니다. 서울체육고등학교 이재민 선수 출발을 했고요. 이어서 강원체고 문민수 선수 출발을 했습니다. 또 바로 이어서 이제 전남체고의 김영하 선수 출발했습니다. 또 이어서 부산체고의 김나온 선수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전북체고 김경모 선수, 별 차이들이 없었어요.
네.
네. 자, 지금 5명의 선수가 뛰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7번 광주체고 김은수 선수가 출발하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고루고루 출발했다는 것은 앞선 수영과 펜싱 경기에서 이 팀들이 다 고루고루 잘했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고등부의 경우는 아까 여고부,
네, 중등부 같은 경우는 수영 이후에 이제 레이저런 경기를 하는 것이고요.
네, 그렇죠. 바로 들어가죠. 네, 3종이 되겠죠.
네, 고등부 같은 경우는 거기에 펜싱까지 추가해서 수영, 펜싱, 사격, 육상 이렇게 4종입니다.
네, 4종. 네, 그러니까 승마를 제외하고는 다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 뒤쪽 선수들도 모두 다 출발했습니다. 1번 서울체육고등학교 이재민 선수, 2위 강원체육고등학교 문민수 선수, 3위 3번 김영하 선수 전남체고.
이재민 선수입니다.
자, 볼까요? 이재민 선수의 모습인데요. 키가 커요.
네, 이재민 선수는 남고부 3종에서 15위를 한 선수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서울체육고는 이재민, 남호연, 안지훈인데, 남호연 선수는 어떻습니까?
네.
이 선수 구성은요?
아, 남호연 이 지금 서울체고 선수들은 3종 경기에 출전했던 선수들입니다.
네.
이번에 이제 4종 릴레이에서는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600m 돌아서 이제 4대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재민 선수가 1번입니다.
전남의 김영하 선수, 김나온 선수 많이 쫓아왔습니다.
아, 1, 2, 3, 4위가, 네. 네. 그러니까, 이 4명의 선수 1, 2, 3, 4번입니다. 아, 모두 다 사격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5번까지도 도착을 했습니다. 아, 5번은 전북체육고등학교입니다. 아, 네, 출발합니다. 4번 부산체육고등학교.
김나온 선수 그리고 전남 최고의 김영하 선수 출발했습니다.
네, 김나온이, 네, 김나온이 제가 기억하기는 우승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네,
네, 김나온이 이제 역전을 했습니다.
네, 세 번.
그래서 1위 올라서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뒤를, 자, 네, 그 뒤를 쫓고 있는,
김영하 선수가 바짝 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민 선수,
네, 김나온 1위. 1번은 지금 이재민 선수인데요.
그리고 민재.
자, 네, 김나온 선수 4번 달리고 있습니다.
1번은 김나온 선수, 2번은 김영하 선수.
그 뒤에 김영하 선수 전남체육고등학교 3번. 아, 이건 뭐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요.
네.
자, 뭐 2m 거의 뭐 같다고 봐도 되겠죠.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지금 나란히 달리는 그런 모습인데요. 거리 차이는 2m 이내입니다. 1m 정도입니다. 앞에 달리는 선수가 김나온 선수, 그 뒤가 바로 김영하 선수입니다.
김나온 선수, 김영하 선수입니다. 네.
1, 2위가 지금 거의 나란히 달리는 그런 모습. 3, 4위가 약 20m 이상 떨어져 있는데요.
네, 지금 첫 번째 코너를 돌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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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원 최고 문민수, 서울 최고 이재민 선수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 사격을 마쳤고 이제 두 번째 600m를 달리고 있는 선수들. 부산 최고 그리고 전남 최고가 1, 2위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코너 돌고 있고요.
네. 이건 뭐 전혀 알 수가 없네요.
네, <laughs> 이제 사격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코너 가고 있는 두 선수 이제 4코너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재민 선수의 모습인데 지금 뒤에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대로 나란히 들어와서 바로 사격할 준비를 합니다. 구태여 뭐 역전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여기서는요. 네. 자, 이러면서 3번 4대와 4번 4대 도착. 자, 먼저 김나운이 먼저 도착.
첫발 성공했습니다.
아, 첫발 성공.
네, 두 발 성공입니다.
네. 자, 두 발 성공. 김나운 선수 세 발 성공. 사격 좋아요. 세 발 성공. 자, 네 발 성공. 그리고 다섯 발 성공 출발합니다. 부산체육고등학교 김나운 선수. 자, 2위 지금 김영하 선수가 고전. 아, 다섯 발 성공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김영하 선수 약 20m 뒤처져서 출발을 했습니다.
네,
2위입니다. 그리고 다시 3위 싸움. 3명 선수가 5위까지, 5번까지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자, 5번에서 좋은데요. 전북 최고 김경모.
오히려 전북 최고 이재민 선수가 먼저 나갔고, 김경모 선수 바로 출발했습니다.
아, 그러나 네, 이재민이 먼저. 네, 그렇습니다. 김경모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문민수 선수가 출발했습니다. 5위까지는 조금씩 이제 1, 2위, 그 다음에 3, 4위에서 좀 벌어지죠.
네, 맞습니다.
네, 아, 1, 2위가 점점 더 벌어지는데요. 네, 4번 김나운 선수 역시 개인전 우승했던 그런 경력이 나오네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어제 레이저런 경기에서도 1위를 차지한 선수입니다.
김나운 선수가 부산체육고등학교 1위, 여기는 3, 4위 선입니다. 이재민과 김경모 선수의 모습을 잠깐 보셨고요.
네. 김나운 선수가 이제 사격을 다 모두 마쳤기 때문에 마지막 육상을 뛰고 있습니다.
김나운 선수. 아, 네. 전력 질주를 해요.
네.
네. 김나운 선수가 벌려놓기 위해서 전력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600m를 달리고 있는 김나운. 아, 이건 라스트 스퍼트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김나운 선수 코너워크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이기범 선수에게 터치할 예정입니다.
2위하고 최대로 벌려놓겠다. 네. 네. 여기는 김영하 선수. 자, 김영하 선수도 무섭게 정말 달려옵니다.
김영하 선수도 아주 무섭게 달리고 있어요. 네, 네.
자, 이제 터치합니다.
이기범 선수에게 터치합니다.
네. 이기범 선수에게 터치했습니다.
네. 이제 김영하 선수는 김태영 선수에게 터치하겠습니다.
이기범. 네. 그리고 김영하도 김태영 선수에게 터치합니다.
터치합니다.
이 두 선수가 마지막 600m는 정말 전력 질주를 했네요.
<laughs> 네, 너무 잘 달렸습니다.
네.
1, 2위가 지금 출발했습니다. 첫 번째 600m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 오히려 전북의 김경모 선수 5번으로 출발해서 지금 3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김영아. 네. 아, 그래요.
네.
전북체육고등학교
네, 김경모 선수.
김경모 선수.
네, 이제 터치했습니다.
네. 자, 터치했죠.
박건우 선수에게.
네. 그러나 지금 4위권에 진입하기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자, 1, 2위. 그럼 지금 3위로 올라선 건가요?
네, 3위로 올라섰고 다음으로 서울체고 남호연 선수가 출발했습니다.
네. 네. 자,
네, 김태영 선수 코너 돌고 있고요.
네.
1위로 보이는 이기범 선수 부산체고입니다.
네. 자, 4번 달고 있는 부산체육고등학교 이기범 선수가 현재 1위입니다.
네.
1위. 앞에 달렸던 김남훈 선수보다는 육상의 폼이 조금, 네, 좀 처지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 네.
음. 네, 하지만 신장이 아주 커서 네, 보폭이 아주 길고 좋네요.
아, 좋죠. 네. 이기범 선수입니다. 그 뒤를 쫓고 있는 김태영 선수, 전남체육고등학교. 아, 벌써 지금 코너에 들어와 있어요.
네, 코너 들어왔습니다.
네. 그 앞에 있는 선수의 경우는 지금 600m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네.
네, 지금 이기범. 자, 4코너 돌고 있는 이기범. 그리고 김태영 선수의 모습. 김태영은 지금 코너에 접어들었군요.
네. 이제 이기범 선수 첫 번째 사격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기범 선수 사격. 그리고 김태영 선수는 지금 4코너 돌고 있습니다.
네.
자, 이기범 4대 도착. 사격 시작합니다.
첫 발 출발했습니다.
네. 안 들어왔고요. 네, 이제 첫발 돌았습니다.
네, 첫 발.
첫발 명중.
네, 김태영 선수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연속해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네. 두 번째 명중. 세 번째 명중. 아, 괜찮아요. 다시 네 번째 명중. 자, 다섯 번째 성공. 아, 이래서 부산체육고등학교 이기범 출발했고요. 두 번째 600m 달리고 있습니다. 반면에 전남체고의 김태영 선수 두 발 명중. 세 발 명중.
세 발,
아, 점점 거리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세 발 명중. 여기서 주춤. 김태영 네 발.
네 발.
네. 자, 마지막 다섯 발째가 안 나오는데요. 아, 계속해서. 네, 드디어 다섯 발 성공.
네, 출발했습니다.
김태영 선수 출발.
네,
100m 이상 차이가 납니다.
네.
네.
3위권 선수들 싸움도 아주 치열하네요.
네.
지금 이기범 선수가 열심히 직선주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 김태영 선수의 경우는 지금 이 코너에 접어들고 있는데 달리는 모습은 상당히 경쾌합니다.
네, 힘이 있습니다.
네. 자, 이래서 이기범과 김태영 선수.
어, 지금 10위에 있던 경기 최고의 임태경 선수가 4위로 나갔습니다.
네. 네. 아, 4위요.
네,
그러면은 대단하게 경기체육가 했다는 얘기는 아닌데요.
네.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김태영 선수의 모습 잠깐 보셨고요. 1위 달리고 있는 이기범 선수, 키 큰 이기범 선수. 아, 그리고 그 뒤를 쫓고 있는 전남체고의 김태영 선수.
네, 이기범 선수 이제 마지막 코너 돌고 있습니다.
네. 자, 3코너에 접어들고 있는 이기범 선수. 3코너에 접어들었어요. 그러면은 100m 이상의 차이가 나는데요.
네,
네, 이기범, 그 뒤를 쫓고 있는 3번의 김태영 선수.
김태영 선수입니다.
김태영 선수 아직 코너에 접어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기범.
이제 마지막 사격이고요.
네, 두 번째 사격하러 들어오고 있는 이기범 선수입니다. 반면 김태영 선수는 150m 정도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이기범 사격 시작합니다. 첫 발은 안 들어갔고, 네, 첫 발 성공. 자, 연속해서 나오지 않는 이기범. 아, 네, 두 발 성공, 세 발 성공. 자, 여기서 멈춰탑니다. 네 발 성공. 아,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네, 다섯 발 성공. 이기범. 자, 출발합니다. 부산체육고등학교 완벽하게 지금 1위가 되어가는 상황입니다. 그 뒤를 쫓고 있는 전남체고 김태영 선수 도착했죠.
김태영 선수 발 불발.
네, 4대 도착해서 첫발 성공. 자, 두 발째 안 들어옵니다. 명중이, 네, 두 발 명중. 자, 계속해서 김태영 선수 전남체육고등학교 2번 주자입니다.
네, 지금 10번의 임태경 선수가 3위로 들어왔습니다.
세 발 명중. 네. 네. 네.
네, 4대에서 지금 네 번째 발까지 나갔고요.
아, 네.
2위로 출발합니다.
네.
10위에 출발했던 임태경 선수가 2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네. 임태경 선수가 2위로, 네, 사격에서 성공해가지고, 그리고 지금 전남체고 김태영 선수는, 네, 3위로 떨어졌어요.
네. 3위로는 전남체고의 김태영 선수가 출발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경기 최후가 무섭게 강도훈 선수에 이어서 임태경 선수가 달리고 있는데 마지막이 김건하 선수예요.
네, 네. 네, 김건하 선수도 중등부 때부터 아주 레이저런 경기에서는 우수한 선수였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렇군요. 전남 최고의 최연규 선수는 어떻습니까?
네, 최영규 선수도 아주 쟁쟁한 선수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상위 싸움이 참 무서울 텐데 부산 최고 마지막 주자가 양우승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1, 2, 3 싸움이, 그런데 지금 부산 최고가 상당히 많이 앞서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는 경기 최고의 임태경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10위에서 2위까지 올라온 경기 최고의 모습입니다.
네, 그렇죠. 반면에 여기 부산체육고등학교 지금 1위 달리고 있는 선수인데요. 이기범. 자, 이기범 선수가 터치하러 들어옵니다.
터치를 위해서
양우승한테 넘깁니다. 자, 양우승, 부산체육고등학교 양우승 터치가 됐습니다. 아, 자, 첫 번째 6m 달리기 시작하는 양우승 부산체육고등학교 2위는 아직도 코너에 접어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2위 경기체고의 임태경 선수인데 이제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250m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여유있게 달리고 있는 부산체고의 양우승. 자, 2위 경기체고의 임태경이 김건하에게 달려들어오고 있습니다. 김건하하고 터치합니다. 김건하 선수. 김건하에게 터치해서 2위 출발.
네.
100m, 200m, 250m 넘는 그런 차이인데요. 자, 2위까지가 됐고요. 3위 터치하죠. 자, 3위 최현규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 전남체고는 3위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1, 2, 3위. 그리고 지금 두 명의 선수가 4위, 5위 하루서 들어옵니다만은 1위. 자, 부산체고의 양호성입니다. 4위, 5위도 터치가 됐습니다. 4위, 5위도 터치가 됐고, 네, 네,
네, 서울체고 안지우 선수와 전남체고 최영규 선수 그리고 김범준 선수가 출발했습니다.
네, 네. 자, 이래서 현재 1위는 양우승 선수입니다. 7번 광주체고 신명호 선수. 네, 바톤 지금 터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김건하 선수의 모습이 보이네요.
네, 김건하 선수 10번 달고 있는데요. 현재 2위입니다. 김건하 2위. 아, 볼까요? 지금 선두가 어떻게 됩니까? 양우승 선수. 아, 벌써 4대 왔어요.
네, 첫발 불발 첫 번째 들어왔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사격하고 있는 양우승 선수. 아, 첫 번째 사격이죠?
네, 맞습니다.
네. 양우승 첫 번째 사격 세 발. 아, 괜찮아요. 고전하는 그런 모습은 아니네요. 네 발 명중. 자, 다섯 발 명중. 네. 이러면은 그냥 평상시보다는 약간 떨어지긴 해도 괜찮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양우승 선수는 사격 한 번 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네, 지금 김건하 선수가 10위에 출발했던 경기 최고 지금 2위로 들어왔습니다.
네. 네. 자, 경기 체육고등학교 김건하 선수가 도착했습니다. 10번 사대에 도착해서 첫발 명중.
첫 번째 성공.
사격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러면은 단축이 많이 되는데, 아, 고전합니다. 두 발 명중, 세 발 명중. 네, 괜찮습니다. 네 발, 다섯 발 빠릅니다. 네.
네, 아주 잘 쐈습니다.
아, 김건하 선수 그러면은 단축이 조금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3위 최현규 선수.
사대에는 최영규 선수 그리고 김범준 선수가
네, 첫발 명중. 그 옆에 강원 최고의 김범준 선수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1번 안지우 선수 지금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최현규 선수 3발, 4발. 자, 같이 가고 있죠.
어, 강원체고 김범준 선수가 먼저 출발했습니다.
아, 네, 역전입니다. 네, 김범준 선수가 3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네, 연이어서 최영규 선수도 출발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강원 최고 김범준이 3위, 전남 최고 최현규가 4위가 되고, 그리고 서울 최고 안지우 선수가 5위가 되겠습니다. 자, 1위 부산 최고 양우승입니다. 여기는 2위 김건하 선수의 모습이고요. 1위 양우승 선수 지금 코너하고 있죠.
네.
네, 그러면서 4코너에 접어들고 있는 양우승 선수, 사격 준비하기 위해서 팔을 푸는 양우승 선수, 부산체육고등학교입니다. 두 번째 사격에 들어옵니다. 양우승, 흐트러짐이 없는데요. 양우승 들어오고 있는데 모자 쓴 선수. 자, 4대 도착, 4번 4대입니다. 양우승 첫발 불발, 두 번. 자, 성공, 세 번째 성공. 연속 나옵니다. 두 발. 여유는 있는데 서두르면 안 되죠.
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 사격까지 끝까지 해줘야 됩니다.
세 발. 자, 세 발에서 네 발. 아, 됐네요. 다섯 발 명중. 부산체육고등학교 1위를 확정 짓는 그런 사격 솜씨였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2위 경기 최고가 되겠는데 아직 자, 10번 경기 최고 지금 4대에 도착을 했어요.
네.
그래서 사격 시작을 합니다.
네, 아직 첫 발을 못 맞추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네, 첫발 명중.
첫 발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빨간색 운동복을 입고 있는 선수가 경기 최고입니다. 네, 괜찮은데요. 다섯 발째가 안 나옵니다. 네 발 명중하고, 네, 자, 성공.
아, 출발했습니다.
다섯 발째 명중하면서 2위로 출발하는 김건하 선수입니다.
네. 경기 최고 선수들 대단합니다.
네,
10위에 출발해서 지금 2위입니다.
네, 아, 대단해요 정말. 자, 3위 강원 최고, 그리고 전남 최고 최현규 선수.
아,
네, 자, 김범진이 먼저 출발했어요.
네, 지금 3위 다툼이 <laughs> 치열하네요.
3위입니다. 네, 그리고 4위는 전남 최고 최현규 선수입니다.
네,
5위가 서울 최고 안지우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지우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 2, 3, 4, 5위까지가 계속해서 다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7번 광주 최고도 지금 막 5발 명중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두 번 사격 끝났기 때문에 마지막 달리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 600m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부산 최고 양우성 선수, 뭐 여유 있게 지금 코너하고 있죠.
네.
네, 슬쩍 뒤를 쳐다보면서 네, 여유 있게 들어오고 있는 부산체육고등학교 양우성 선수 직선 주로 남은 거리는 20m. 네, 여유 있게 들어오는 부산체육고등학교 우승입니다. 1위 금메달입니다. 부산체육고등학교 양우성 선수. 이어서 2위는 경기체고인데요.
네, 김건하 선수 마지막.
네.